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찬송은 끝나고 기도하기 전에 같이 찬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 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 잠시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묵상하셨으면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봅니다. 오늘 말씀은 정확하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그리고 4절부터 9절까지, 그리고 10절부터 11절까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인물들의 이야기로 한번 나눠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는 유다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중심은 예수님께서 차지하고 계시고, 그리고 끝부분은 베드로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저도 묵상하면서 이 세 존재, 유다, 예수님, 그리고 베드로, 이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따라가야 될 곳이 어디인가? 유다의 모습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모습인가? 아니면 베드로의 모습인가? 어딘가에는 우리의 모습이 숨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 자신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은가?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은가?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따라가야 될 길이 결국은 예수님이신데 이 예수님과 초점을 맞추는 것이 우리의 삶일진데 그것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분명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에게도 요한복음 13장에서요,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그 순간에 왜 따라가지 못한다고 하십니까? 주를 위하여 내가 내 목숨도 버리겠나이다 라고 결심하지만 하지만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되지 않는다는 것. 지금 이 오늘 묵상 내용 중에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늘 흔들리고 무너지는 그런 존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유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유다가 한순간에 예수님을 배신하는 존재가 되었을까? 절대로 그런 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잘 살고 잘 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걸어왔던 그 삶이었다면요, 이렇게 한순간에 돌변해서 무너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유다는 돈궤를 맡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돈궤를 맡고 끊임없이 돈궤에서 돈을 빼내가는 도둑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서서히 서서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무너짐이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면 결국 세상과 연합하게 되고 자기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세상과 연합하는 역사가 펼쳐지고 그 어둠의 세력들과 연합해서 결국은 예수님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길로 가고 있다는 것. 결국 유다가 배신하는 것은 서서히 서서히 세상 모습으로 변해가고 변해가면서 결국 마지막 순간에는 세상과 손을 잡아서 연합해서 예수님까지 팔아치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했던 그런 길로 갔다는 것. 그런 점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지금 세상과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 그것을 끊어내지 않는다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치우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경각심을 갖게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세상적인 모습들이 있다면 그것을 지금 이 순간에 주의 말씀으로 이 고난주간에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기면서 주의 뜻을 받들어 나갈 때 우리는 세상과 연결된 고리들을 끊어낼 수 있을 것이고 그 끊어진 고리가 주님께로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는 존재가 될 것이라는 것, 그게 유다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돼. 그래서 유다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보면요, 3절 보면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어둠과 하나가 되어지니까 빛이 아니라 빛이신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어둠과 하나 되니까 무엇이 필요한 존재가 되었느냐면요, 등과 횃불이 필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등과 횃불인데도 주님께로 찾아나가는, 빛을 찾아나가는 등과 횃불이 아니라 그저 세상 속에서 헤매이는 등과 횃불일 뿐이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의 삶 속에서는 등과 횃불이라는 얘기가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가는 길이 우리의 길이고 주님이 걸어가시는 곳이 진리이고 주님 계신 곳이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뒤만 따라가면 그 길이고 진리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등이 필요 없고 횃불이 필요 없고요, 무기가 필요 없습니다. 무기가 필요하다는 것은 세상 속에서 어둠의 세력들과 같이 결탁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 속에서 견뎌내기 위해서 무기를 손에 들어야 되는 존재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우리에게는 무기도 필요 없고 그리고 횃불도 필요 없고 등도 필요 없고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 오늘 말씀의 중심이 되시는 내가 그니라라고 선포했던 그 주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시면 내가 그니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알려주심으로 그 주님만 따라가는 역사가 펼쳐질 것이라는 것. 그러할 때 길을 잃지 않고 진리의 길을 따라서 평생을 영생을 걸어가는 존재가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모습을 먼저 봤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칼을 빼어듭니다. 칼을 빼어듭니다. 언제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보호자가 되어달라고 우리를 부르셨던 적이 있었던가요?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의 보호자인 척하며 칼을 빼어들고 칼을 휘둘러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지, 너희가 내 보호자가 될 것이라고 얘기해 주신 적이 절대 없습니다. 베드로가 왜 칼을 뽑아 들었을까요? 예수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칼을 빼어 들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칼을 빼어 들었을까요? 주님의 방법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칼을 빼어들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의 방법이 아니거든요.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가 칼을 빼어들 때는요, 내가 만들어 놓은 세상이 있습니다. 내가 만들어 놓고 모아놓은 물질이 있습니다. 그걸 지켜야 하기 때문에 칼을 빼어들고 휘둘러대기 시작합니다. 세상에 빼앗기고 싶지 않거든요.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은 절대로 그런 길이 아니라는 것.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무장해야 될 무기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장해야 될 무기는요, 구원의 투구를 쓰는 것이고요, 의의 흥배를 붙이는 것이고요, 진리의 허리띠를 띠는 것이고요, 복음에 예비한 신발을 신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성령의 검을 들고요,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사단의 모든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분명히 얘기하셨습니다.
이 중에 대부분의 것들은 다 방어용 무기들이고요, 딱 한 가지 공격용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그 성령의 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검은, 우리가 들어야 될 칼은, 세상을 향해서 들어야 될 흉기, 무기는요, 흉기가 아니라 바로 말씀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요, 우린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길이 바로 그 길이고요. 지금 우리가 누구의 길을 따라가야 될 것인가? 베드로의 길을 따라가야 될 것인가? 유다의 길을 따라가야 될 것인가? 그 어느 누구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된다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 중심에 바로 우리 주님의 모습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자, 4절을 같이 읽습니다. 4절. 우리가 따라가야 될 주님의 모습이 무엇인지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무방비 상태로 당하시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당할 일을 이미 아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진리 안에 거할 때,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 안에 거할 때 무슨 일이 닥칠지 이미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미 세상 속에서 무슨 일이 닥칠지 이미 다 알려주셨습니다. 고별설교 14장부터 17장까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을 때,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셨을 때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고요. 하지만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얘기해 주시거든요. 세상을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히 이긴다는 것. 지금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신 거 뭐냐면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라. 그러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다 버려도 괜찮다는 겁니다. 다 버리고 배신하고 떠나도 괜찮습니다. 아버지께서 인정하시고 아버지께서 알아주시고 아버지께서 기억하시면 모든 것이 다 끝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누구든지 우리를 배신할 것이라는 거, 인생은 모두 그렇게 살아갈 것이라는 거, 인생은 언제든지 배신할 준비가 되어 있고 오늘은 희희낙낙하며 같이 즐기다가도 내일 이 속이 안 맞으면 당장에 배신하고 떠나갈 존재가 바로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 인생에게 희망을 걸면 우리는 늘 실족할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계시다고 얘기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셨다는 얘기거든요. 우리에게도 역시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요, 요한복음 17장 바로 16장 바로 전에, 오늘 18장 바로 전에, 오늘 나눌 내용 바로 전에 이미 고별설교의 마지막으로 17장 14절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듣기만 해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사오니 그들이 그 진리의 말씀 때문에 세상 속에서 미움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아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희낙낙하며 세상 사람들과 잘 어울려 살아가고 있다면요, 어쩌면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거하지 않고 세상 사람과 적당히 유다처럼 타협하고 베드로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 사람의 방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진리를 따라 살아갈 때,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를 따라 살 때 우리가 어찌 세상과 하나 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세상과 섞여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걸 아시고 계셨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고별 설교로 말씀을 주신 겁니다. 세상이 미워한다고 해서 두려워할 것이 없고 서러워할 것도 없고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요. 이제 보혜사 성령께서 오셔서 그 모든 과정들을 이기게 하시고 능히 승리케 만들어 가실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주님이 기뻐하시면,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유다를 2절만 보아도요, 어떻게 하고 있는 중이냐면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2절 시작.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동산에 들어가신 이유는 뭐냐면요, 유다를 기다리고 있으신 겁니다. 유다가 올 것을 아시고 기다리며 팔려갈 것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셨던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당할 일을 다 아시고 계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당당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일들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련이 올 것이고요, 고통이 올 것이고요, 환난이 다가올 것이라는 거, 하지만 담대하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려운 일들 하나하나 그것이 이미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이미 알려주셨다는 것을 안다면 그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이 일들을 어떻게 이루어가야 될 것인가, 이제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일들을 겪어 나가시는지 우리가 그걸 본다면, 우리도 이와 같이 걸어간다면 능히 모든 어려움들을, 환난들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 그 다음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5절 같이 읽습니다. 4절 5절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죠. 4절 5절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내가 그니라. 왜냐하면요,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다라고 도망갈 필요가 없습니다. 비굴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뒤로 숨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가 되었거든요. 하나님께서 바로 이 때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을 이미 알려주셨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이 모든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 오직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에 환난과 역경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는가 아닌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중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아갈 될 길이 뭘까요? 우리가 서 있어야 될 위치가 뭘까요? 세상 사람들이 끊임없이 압박을 가하며 다가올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 내가 주님의 제자라, 그러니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압박하고 무너뜨리려 할지라도 주님께서 지키실 것이고 나를 잡아가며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려 할지라도 주께서 함께 하시니 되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존재가 된다면 세상 속에서 능히 이기는 존재가 될 겁니다. 내가 그니라라고 얘기할 때 ἐγώ εἰμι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ἐγώ εἰμι, I am이라는 단어거든요. 어디에서 나왔던 단어인가? 바로 모세를 주님께서 만나셨을 때, 여호와께서 만나셨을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אהיה אשר אהיה라고 히브리어로 얘기했는데 אהיה가 바로 ἐγώ εἰμι, 내가 그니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구원 역사를 일으키시기 위해서 오셨던 그 주님께서 이제 그 구원 역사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ἐγώ εἰμι로 바로 나다라고, 내가 바로 그다라고 구원 역사를 일으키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 그래서 마지막 절은 반드시 뭐가 될 것이냐면요, 9절은 뭐가 될 것이냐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지 않았사옵나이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왔습니다. 우리의 구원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오셨으니 십자가라고 하는 것 당연한 것이고, 그 십자가의 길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가셔야 될 바로 그 길이라는 것을 인정하시며 내가 그니라라고 선포하십니다. 바로 출애굽의 대역사를 일으켰던, 애굽을 완전히 산산조각 내셨던 그 주님께서 지금 바로 앞에 계시다는 것, 그걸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 능력과 권능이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우리 주님의 모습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순종이 능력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 하나 한치 어김도 없이 그대로 이뤄내는 것, 그것이 능력이고 그것이 바로 세상을 제압하는 능력이라는 것. 그래서 몇 절을 보냐면 6절을 보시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내가 그니라라고 아무 힘도 없는 주님께서 내가 그니라라고 얘기를 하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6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바로 이분이 우리의 구주이시고 이분이 바로 능력자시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도 주님의 말씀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 지금 우리가 세상을 무릎 꿇릴 수 있는 최고의 길이 어디 있을 것인가? 주님이 걸어가신 이 길처럼 우리도 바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걸어갈 때 세상도 범접할 수 없는 역사를 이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의 능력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우리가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세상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리는 그런 일을 이루어 나가야 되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마음에 새긴다면요, 지금 우리의 능력이 무엇인가, 권능이 무엇인가, 그것이 드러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상을 정복해 나가시고요, 또 십자가를 지시러 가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8절 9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8절 9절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스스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주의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긴다면요, 지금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 우리 중심에 새겨야 될 분이 누구인가? 유다도 아니고 베드로도 아니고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 내가 그니라라고 선포하셨던 그 예수님의 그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서 세상을 향하여 당당하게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나아간다면요, 우리 주님께서 뜻하신 바 우리를 통하여서 온전하게 이루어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11절만 같이 읽고 같이 마무리 짓기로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이 우리의 무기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주의 말씀을 들고 진리의 검을 들고 오직 주의 뜻을 받들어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주신 잔을 우리가 기꺼이 마시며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서 이 세상 속에 전파될 걸로 믿고요, 여러분들 모두 또 저와 여러분들 모두 한마음 되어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며 주의 뒤를 따라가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407장.